그러면 가장 궁금한 게 약간 이제 가상세계에서 어떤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돌발 상황, 그 뭐 일로 가면 뭐 예를 들어 할머니를 치고 일로 가면 청년을 치고 이런 윤리적 판단을 기계가 해야 되는 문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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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네.
그건 어떻게 해소할 수 있나요? 아니, 그건 어떤 어떤 룰을 정할 수 있나요?
어, 일단 이제 트롤리 딜레마 같은 상당히 주- 중요한 문제고요.
예, 예,
일단은 기술적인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아까 같은 그런 양 어떤 선택을 해야 될 상황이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도심에서는 속도를 좀 줄여서, 물론 이제 그게 고속도로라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좀 있지만, 이게 만약에 도심이라 그러면 속도를 좀 많이 낮추고, 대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신호등이 있을 때 신호등이 언제 빨간불에서 파란불에 바뀌는지 차가 알기 때문에 좀 미리 출발할 수 있는 그런 효율성을 좀 높이는 쪽으로 가서 자율주행의 효율을 높이고 도심에서 속도를 낮추고 그다음에 돌발 상황에서 좀 급정거를 함으로써 그거를 막아주자라는 게 이제 엔, 엔진 <laughs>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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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교수님 말씀의 어떤 그 원론은 이해하면서도 우리가 확률이란 건 물론 대단히 대단히 극히 저, 드문 경우겠지만 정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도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될 때 그때 윤리적 선택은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나요?
네네 네. 그쵸 그쵸 예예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에이아이 윤리나 자율주행 윤리가 상당히 중요해지거든요.
예,
이제 어, 최초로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서 윤리를 정의한 게 이제 독일에서 이천십칠 년에 있었는데요.
예, 예, 예,
거기에 보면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인종이나 종교나 성별이나 나이에 따라서 차별을 두지 않는다가 일 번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예, 예. 만들면 안 된다. 거기다 차별을 두지 않는다가 일 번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떤 그 그런 그게 이제 대전제로 좀 나와 있고요.
예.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제 전제가 되고요. 예.
근데 이 대전제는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어쩔 수 없이 하는 선택의 상황에 대한 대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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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면 독일에선 성별 차이는 못 두게 했으면 성별은 그렇더라도 나이 차이, 예를 들어서 어, 육십 대의 어떤 사람이 있고 십 대의 아이가 있을 때 그 자동차가 누굴 살리는 쪽으로 선택을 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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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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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주 물론 아주 극히 드문 경우고 최악의 순간이지만 그런 윤리적 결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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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예, 예,
일단 일단은 이제 기술적으로는 일단 서고 본다. 일단 저, 무조건 정지가 일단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으로 또 하나 조금 다른 문제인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차에 충격을 줘서
예, 예,
보행자를 살릴 거냐, 이런 이슈가 좀 있긴 하고요.
예, 예,
예. 근데 그럼 이제 원칙적으로는 차에 충격을 줘서 보행자를 살리는 게 윤리적으로 맞기는 한데, 근데 그 차를
예. 차 탄 사람이 다칠 거 아닌가요, 그거?
그쵸, 그쵸. 차 탄 사람에게 데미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그런 차를 구매를 할 거냐라는 논란이 좀 있긴 합니다.
<laughs> 예.
이게 좀 어려운 문제긴 하고요.
예. 굉장히 어려운 문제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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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물론 확률적으로 굉장히 극히 극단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저도 궁금해서 왜, 아니, 왜가 아니고 이걸 어쩔 수 없이 결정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느 극단적인 상황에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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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런 데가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엠아이티 대학교, 미국 엠아이티 대학에서 이 모럴 머신이라는 웹사이트를 개설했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예를 들어서 뭐 할머, 할머니랑 아이가 있는데 아이를 살려야 된다.
네, 네, 네. 예.
이런 결정을 누구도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거는?
그런 거는 못 하는 거죠.
예.
예.
그것도 뭐 세계 석학들 모아놓고 당신들이 결정해라 해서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요.
아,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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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 그 도, 도저히, 도저히 뭐 결정을 못 하는.
그것도 그러니까 이 웹, 웹사이트에서 보니까 모럴 머신이나 웹, 웹사이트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을 그 방문해가지고 자기가 선택을 하게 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
근데 제가 재밌어서 이 웹사이트에서, 그러니까 이게 몇 년 전 통계 같은데요. 제가 자료 사천만 명 정도가 들어와 이백삼십삼 개 나라에서요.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사람과 동물이 있으면 어디 살리냐.
네, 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사람들은 사람을 살린다 그러는데 다수와 소수가 있으면 당연히 다수를 살린다 그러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여론을 통한 컨센서스밖에 이룰 수가 없지 않느냐 하는 얘기도 있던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수를 가고.
그 부분은?
사실은 그 이제 여론을 통한 부분은 또 이제 약간 왜곡될 수도 있어서, 예, 일단 어, 자율주행이나 에이아이 윤리들은 좀 대전제부터 해서 큰 문제부터 좀 정의하고 가는 요 정도로 좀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죠. 예, 네, 네.
어려움. 아까 그 말씀드린 거지만 굉장히 뭐 재밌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자와 남자가 있을 때 누구를 살려야 되냐 이러니까 의외인 거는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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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이거 보고 그 성평등 정도가 높을수록 그 사회가 성평등 정도가 높을수록 여자를 살려야 된다는 대답이 많대요.
예. 음, 음.
이것도 한번 왜 이거 한 생각해.
네, 네, 네. 그, 예. 음.
동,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이 있을 때 동양의 경우는 또 장유유서 사상 때문에 나이 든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얘기가 많진 않은데 젊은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얘기가 역시 많은데 나이 든 분들을 살려야 된다는 그거랑 격차가 크지 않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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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 가장 제가 눈길을 끌었던 거는 어, 동물 중에 도, 개가 있고 범죄자가 있고 고양이가 있으면 누구 먼저 살리냐 이런 질문도 있, 있답니다.
네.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건 한번 지금 보시는 분들은 어느 걸 선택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서양, 서구에서는 <laughs> 그 교수님 뭐 같습니까?
네.
이 여론을. <laughs> 제가 저도 오늘 그 자료를 보고 예, 개가 있고 범죄자가 있고 고양이가 있다.
<laughs> 아유, 어려운데요? 예.
그 순서로 살리겠다고 사람들이 나오더라.
음. 아, 아.
그러니까 범죄자보다는 개를 먼저 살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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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고양이보다는 범죄자를 먼저 살린다는 통계가 나와 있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제 그 약간은 이게 흥미거리 같기도 한데 엠아이티에서 이런 어떤 모럴 머신이란 웹사이트를 개설하고 이걸 할 정도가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그 극단적인 케이스지만 그런 어떤 알고리즘을 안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음, 음. 음.
결국에는 그 어떤 선택의 순간에 그때 어떻게 할 것인가가 굉장히 흥미거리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럼 이제 나중에 가면은 그런 부분을 이제 결정해야 될 시기가 올 수도 있는데 아직은 그, 그 거기까지는 좀 못, 못 간 부분이고, 예, 일단은 기술적으로는 정지하고 본다가, 예, 일단은 그쵸, 그쵸.
예. 아직은 그, 거기까지 고민할 <laughs> 예. 근데 정지해도 누군가 죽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때도 선택은 해야 되는 거고요.
예, 근데 선택보다는 일단은 서는 부분.
아, 무조건 서고 본다?
네, 무조건 서는. 네, 도로니까, 도로니까 일단 서는 부분들.
예.
그래서 보행자가 주의하면 이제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요게 이제 현재는 가장.
예. 근데 급정거하면 타고 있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제 도심에서 좀 속도를 많이 줄여야죠.
<laughs>
뭐 지금 이제 우리가 삼공오공, 오공삼공 해서 이제 도심에서 이제 속도 많이 줄이는 것처럼 이런 사고 방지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예.